세트로 돼 있는 모노키니 그런 거 그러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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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것 같아요.
모노키니.
전 350에서 370 이렇게 cc로 넣기로 결정하고 가 72거든요. 속옷 살 때마다 좀 깜짝깜짝 놀래요.
가슴 작은 게 그렇게 스트레스였어요?
어떤 의상을 입든 간에 특히 밋밋해 보이고 볼륨감이 없다 보니까 딱히 막 이쁜 옷을 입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부터 스트레스 받기도 했었고 와이어 있는 경우를 한번 입어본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가슴이 그리고 풍부하진 않아서 맨날 들떠서 뭐 옷을 입든 간에 여기에 들떠서 옷이 들어가는 경우가 좀 많았었어. 그 이후로부터는 좀 안 입게 되더라고요. 옷을 제가 입는 의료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쁜 옷을 보면 정말 입고 싶은데 거의 요새는 브이넥 아니면 라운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입기에는 너무 밋밋해서 아 진짜 결심해야겠다고 한 거거든요. 스포츠 브라에 그냥 패드 있잖아요. 약간 여름엔 그렇게 입고 다녔는데 전 그렇게 입으니까 약간 덥고 습하고 그러니까 유지는 못 하겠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번 여름에 꼭 입어야겠다 싶어서 세트로 돼 있는 모노키니 그런 거 그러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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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모노키니.
저는 그런 기분을 좀 느끼고 싶어요.
아, 느껴보고 싶어요?
네. 숙여도 가슴골이 생긴다. 진짜 혼자 막 부럽다 막 이랬거든요. 풀 C까지는 넣는 상황이고 더 넣을 수 있다고는 했었어요.
본인은 어때요? 더 넣고 싶어요?
지금 만족해요.
그러면 수술 후에 가장 하고 싶은 거요?
가장 하고 싶은 거요?
네.
옷이요.
옷.
네. 아니면 이제 여름에 수영복, 제가 살면서 수영복을 아예 입어본 적이 없어서 한 번쯤은 거기 들어갔을 때 비키니를 한번 입자, 네, 결심을 했어요.
그니까요. 와, 이렇게.
화이팅! 네. 환복하고 나서 이제 세안을 할 준비입니다.
유두가 여기가 약간 살짝 더 밑에 있어서 하고 나서 유두 위치는 약간 달라 보일 수 있어요. 보형물 위치는 동일하게 들어갈 거고, 팔 들어보시면 여기 깊은 주름 있는 쪽으로 따라서 이렇게 절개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현재는 사이즈는 A인 거죠. 이제 하고 나면은 이렇게 빠져도 C 정도는 되실 것 같은데 완전 full C까지는 안 나올 거고.
방금 상담 끝났고요. 350에서 370 이렇게 cc로 넣기로 결정하고 수술 준비하러 가려고 합니다. 많이 떨려가지고 수술 후에 뵙겠습니다.
좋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민슬입니다. 수술 후에 지금 집에 온 상태인데 별다른 느낌도 안 나고 약간 가슴에 압박되는 느낌 말고는 지금 아프다거나 그런 게 없고 지금 가슴이 단단한 느낌 나가지고 지금 만족한 상태고, 제가 오늘 타이트한 옷을 못 입어가지고 오버핏을 좀 입은 상태인데도 지금 약간 핏이 약간 볼륨이 살아있죠. <laughs> 지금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민슬입니다. 지금 딱 한 달 차고요. 처음에 인터뷰했던 라인보단 좀 많이 달라졌죠. 촉감은 좀 많이 말랑해졌고 기존에 있던 제 사이즈가 원래 80A였거든요. 근데 지금 사이즈가 72거든요. 속옷 살 때마다 좀 깜짝깜짝 놀래요. 보시면 라인이 윗볼륨이랑 옆볼륨이 좀 많이 달라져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고 가슴골 라인이 한 이 정도입니다. 원래 처음에는 약간 어두컴컴하고 막 다 가리고 했었는데 요새는 약간 파인 옷으로 위주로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과감하게 내놨습니다. 살면서 첫 비키니를 샀거든요. 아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제가 가슴하고 친구들도 만나보고 그랬거든요. 헉, 야, 야, 어떡해? 이런 반응이 오고 좀 제 친구 중에 막 T인 친구는 진짜 와서 만져봐도 돼? 헉, 마야, 어떡해, 말 안 해도 모를 것 같은데? 막 이런 반응이 오더라고요. 막 놀래더라고요, 친구들이. 제가 수술하고 나서 제일 만족한 거는 보다시피 가슴골도 생겨서 좀 뽐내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만족해요. 지금까지 한 달 차 인터뷰였고요. 저희 3개월 차 그때 만나볼게요. 안녕.